여러분, 미국에 아주 유명한 재벌이 있습니다. 록펠러라고 옛날 한 백오십여 년 전 재벌인데 스물세 살에 대학을 안 가고 사업을 시작했어요. 삼십세 살에 미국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사십세 살에 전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록펠러 이름 많이 들으셨지요? 그런데 오십세 살에 병이 걸렸는데 세 가지 병이 겹쳐졌습니다. 위장병, 불면증, 탈모증. 탈모증은 몸에 털이란 털은 다 빠지는 겁니다. 머리가 문어 머리처럼 머리가 다 빠져버리고 눈썹도 빠지고, 그리고 소화가 안 돼서 그 세계 최고 부자가 하루에 비스켓 하나, 우유 한 잔밖에 못 먹어요. 소화가 안 되니까. 그리고 불면증에 시달리니까 자기 그 많은 재산이 뭐이 필요 있습니까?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자기 침실과 그 응접실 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한심하지요. 그 뉴욕이 그 본거지입니다. 뉴욕 신문에서 기사를 써놓고 기다렸습니다. 오십세 살 때 록펠러 사망하다. 신문기사 써놓고 기다렸어요. 막 얼마 못 갈 걸로 알고 기사 써놓고 기다렸는데 하루는 침실에 있다가 따분하니까 응접실로 이제 잠옷 입은 채로 가서 응접실에 앉았는데 그 응접실 데스크에 성경이 비어 있었습니다. 성경을 그냥 무심코 봤는데 딱 아주 한 구절에 타치가 된 거예요. 일본말로 아다리가 된 거예요. 그 한 구절에 자기 머리를 꽉 친 겁니다. 그게 누가복음 육 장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특별히 삼십팔 절에 그렇게 눈이 딱 그 삼십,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그냥 우연히 눈이 갔는데 몽둥이로 머리를 맞은 듯이 아차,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 인생 잘못 살아왔구나. 자기가 뭐이 부족해서 위장병에 불면증에 탈모증에 걸렸는 것을 직감으로 알게 된 거지요. 아, 내 인생 내가 잘못 경영했구나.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첫 마디가 뭡니까? 주라. 이거 명령문입니다. 명령문. 영어나 헬라어에서는 명령문이 항상 제일 앞에 나오지요. 주라. 명령입니다. 명령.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록펠러는 세계 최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걸 엠앤에이 그래요. 동족 경쟁업자를 끌어, 응? 흡수하는 거예요. 상대방 회사를 망하게 해가지고 자기가 헐값에 사들여가지고 그래서 커진 거이죠. 그래서 록펠러 사무실 앞에는 항상 록펠러 때문에 망했는 회사 기업인들이 떼거지로 와가지고 저주하고 록펠러 사진을 불태우고 항상 그랬습니다. 끊임없이 긁어 모으고 상대를 망하게 하고 그랬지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 말씀은 주라. 네가 왜 병들고 네가 왜 세계 최고 부자가 잠 못 자고 하루 우유 한 잔, 과자 하나, 온 머리가 빠지고 왜 그러냐? 너 줘봤냐? 주라. 그러면 네가 풍성히 주겠다. 그래서 그 앞에 삼십칠 절 말씀, 삼십칠 절 비판하지 말라. 자기가 신문사까지 세워가지고 경쟁업체에 대해서 약점을 막 공격을 하고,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비판하지 않으면 비판받지 않는다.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함을 받을 것이요. 그 다음 뭡니까? 요 말이지요. 요 말. 두 번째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용서하라. 용서하라. 용서하라는 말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understand해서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받을 것이요. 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 어떻게 줄 수 있을까? 뭐 준다는 게 어렵지요. 그렇지요. 준다는 게 뭐 현찰 가지고 길에서 뿌립니까? 뭐 신문 광고 내 가지고 줍니까? 뭐 지붕에서 돈을 뿌립니까? 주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회복지학이 생기고, 주는 복지국가, 복지사회, 이게 다 성경적인 바탕에서 기독교 배경의 국가들에서 복지사회, 복지국가가 일어난 거이거든요. 그래서 그날 아침에 날이 밝자 비서실장을 불렀습니다. 자네, 오늘부터 우리 재단에 어떻게 줄 수 있는지 그 시스템, 주는 방법을 연구하게. 그래서 록펠러 파운데이션이 생겼습니다. 록펠러 재단. 주는 걸 실천하는 것. 그래서 후진국의 똑똑한 인재들을 장학금 줘가지고 미국에 유학시켜서 박사 받고 보냈더니 그 사람이 아프리카, 아시아의 대통령이 되고 장관이 되고, 또 육백육 호란 약 아시죠? 육백육 호. 그건 록펠러 재단에서 후원해서 만든 약이 육백육 호고, 페니실린, 영국에서 페니실린을 만들었는데 그 연구기금이 록펠러 재단에서 들어갔지요. 그러니까 근데 참 이상하지요. 머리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주면서. 그러고 소화가 돼요. 소화가. 소화가 되고 머리가 나기 시작하고 잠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삼 세에 뉴욕 신문들이 사망 기사 써놓고 기다렸는데 구십칠 세까지 살았어요. 건강 회복해가지고 구십칠 세까지 살았습니다. 이거는 뭐 역사적인 신뢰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아프리카에 가면은 인기 최고입니다. 왜냐? 한국의 선교사들이 아프리카에 곳곳에 퍼져가지고 아프리카 사람을 어떻게 돕고 복음을 전할까? 아프리카 나라 중에 르완다가 있어요. 르완다 이름 들으셨지요? 르완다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내란이 일어나서 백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자기들 부족끼리 죽이고 죽고 백만 명이 천구백구십사 년 내란으로 희생당했는데 참 한국 선교사들이 유명하지요. 그 내란통에 거기 들어간 겁니다. 내란통에 들어가 가지고 고아들 챙기고 과부들 챙기고 주는 일을 한 거지요. 주는 일을. 그러면서 아프리카, 르완다는 땅은 비옥한데 아프리카 인구가 천육백만입니다. 땅은 비옥하고 물도 많고 한데 이 사람들이 굶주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신품종 볍씨를 선교사들이 가져가가지고 이제 농촌진흥청에서 협조하고 우리나라 후진국 원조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코이카라 그래요. 그래서 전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신생 독립국가가 백이십 나라인데 백이십 나라 중에서 도움받다가 도와주는 나라가 딱 한 나라, 코리아지요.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 국가 예산의 영 점 삼 퍼센트는 반드시 후진국 도와주는 예산으로 아예 국회에서 그렇게 편성을 합니다. 그, 그 영 점 삼 퍼센트 예산을 후진국의 가난한 나라에 도와주는 그 기관이 코이카예요. 그 미국, 한국 선교사들이 아프리카의 최전선에 가가지고 굶어 죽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가지고 주는 일을 했는데 그걸 코이카가 밀어준 거지요. 선교사님들, 우리 기금이 있으니까 그걸 활용하십시오. 그 선교사들이 한국의 신품종 볍씨를 초청해 그 가져다가 벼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제일 부자가 됐습니다. 그 르완다가. 그러고 한국 선교사들이 디지털 인터넷을 보급했습니다. 그래서 르완다가 아프리카 최초의 디지털 선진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르완다가 아프리카 다른 나라를 원조해주는 국가가 되고 다른 아프리카 사람들이 와서 디지털 배우고 그리고 벼농사 배우고 최고 성공 사례입니다. 그런데 아프리카가 어려웠으니까 아이엠에프라고 아시죠? 아이엠에프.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이 아이엠에프 만났을 때에 우리 금모으기 운동해가지고 삼 년 만에 아이엠에프 부채를 다 갚았습니다. 세계의 신기록입니다. 삼 년 만에 아이엠에프 빚을 다 갚았는데 아프리카에 아이엠에프가 지원했는 나라들은 다 실패했어요. 그런데 한국의 코이카 선교사들이 지원한 나라들은 다 성공했습니다.
그 중에 최고가 르완다지요. 르완다, 가나, 그, 그 이런 세네갈 이런 나라들이 한국이 지원해가지고 성공한 나라들이지요. 중국은 아프리카를 일대일로 정책을 해가지고 전 세계에 중국 영향력을 끼친다고 뭐 엄청난 돈을 썼는데 중국은 돈을 주었다가 반드시 그걸 뺏어가요. 그러니까 돈을 못 갚으면 항구도 자기들이 차지하고 광산도 차지하고 했는데 우리 한 나라에서는 금광이 있습니다. 금광을 중국이 자꾸 뺏어가니까 국민들이 데모를 해가지고 이 광산을 중국은 물러가라, 코리아가 와라. 한국을 그 국민들이 불러들였습니다. 우리는 주는 나라로 부흥된 겁니다. 주는 나라로. 그걸 계속하면은 르완다 제이, 제삼 르완다가 나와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이 훌륭합니까, 여러분? 그런 게 우리가 주는 사람이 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뭐든지 들어오면은 주는 데에 여러분 마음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습관이 돼서 뭐 추석에도 선물이 많이 들어오지요. 요즘 뭐 선물도 가지가지 많더라고요. 나는 딱 받으면 이건 누굴 줄까? <laughs> 들어오는 대로 주지요. 물론 집사람 오기 전에 얼른 줘버려야 돼요. 집사람, 집사람은 요거는 우리가 필요합니다. 요건 아들 주고 뭐 자꾸 그래서 와서 우리 보고 마누라 오기 전에 얼른 갖다 줘버리지요. 여러분, 그러면 더 들어와요. 더 들어와요. 여러분. 여러분, 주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늘 본문 말씀이 뭐라 그랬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칠 장 팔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습니까? 권능입니다. 주는 권능. 성령을 자꾸 받으려고 하지 말고 주는 경영. 성령이 임하시면은 권능을 받는다. 권능이 이제 헬라어로 두나미스예요. 능력. 두나미스. 주는 능력입니다. 주는 능력. 주는 두나미스. 베푸는 두나미스. 그래서 교회가 주는 걸 훈련시켜야 돼요. 근데 자꾸 내 교회만 커질라 하고 내 교회만 잘 될라 그러고 자기 교회 중심으로 사니까, 살아가니까 교회가 힘이 없어요. 교회가 우리 사회에 주는 영향력이 점점 움츠러듭니다.
자꾸 자꾸 주고 주는 훈련을 교인들한테 시켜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용서하라, 용서하라. 상대방의 그 입장에 understand 내려가서 그 상태에서 이해하고 있는 상태에서 받아들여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받아주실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이 지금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한국이 세계가 주목을 합니다. 특별히 아까 아프리카 말씀드렸습니다만 아프리카, 동남아, 남미에 가면은요, 한국을 하나의 자기들의 국가 발전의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의 모델, 여기에 중심에 한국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교사들한테 받았지 않습니까? 선교사들한테 받았으니까 받은 것을 다시 주는 거지요. 주면 하나님이 더 채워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인구는 남한이 오천만, 북한이 이천이백만, 합쳐서 칠천이백만입니다. 세계적인 흐름과 전문가들의 의견이 이천삼십 년 안팎으로 대한민국이 통일이 된다. 대한민국 헌법으로 통일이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통일이 되면은 통일국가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남한의 경영, 기술, 기업이 북한에 들어가서 북한 노동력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물건을 만들어서 그건 땅값이 안 나가요. 전부 김일성 수령님의 땅값, 땅이니까 그 수령님만 어디 잘 서해안 바다에 들어가든지 어디 하면은 자, 그거는 땅값이 안 들어요. 토지값이 안 드니까 공장 세울 수 있지요. 북한 사람들이 얼마나 일솜씨가 좋습니까? 그래서 Made in Korea가 앞으로 통일 이후 십 년 안에 전 세계의 Made in Korea가 미국 백화점에, 나토, 유럽 백화점에, 동남아시아에 한국 상품이 들어가서 한국이 부강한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미동맹이 참 중요합니다. 요즘 우리 정부하고 미국 사이에, 어? 미국은 삼천오백억 불 내놔라, 현찰로 내라. 우리 정부에서는 세게 나와요. 나는 그거는 잘한다고 봅니다. 뭐 우리가 돈도 없는데 삼천오백억 달러 주는 것보다가 배짱 내밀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투자하겠다. 특별히 조선이요. 중국은 배가 전투함이 삼백팔십 척입니다. 미국은 이백구십 척밖에 안 돼요. 그래 앞으로 해전이 서해안 저 중국 앞바다에서 배 세전이 벌어지면 배 숫자라는 미국이 많이 딸려요. 근데 그 대책이 한국이, 한국이 조선이 최고니까. 여러분, 전 세계 최고 좋은 군함이 어느 나라 배겠습니까? 전 세계가 인정하는 군함이요, 대한민국 우리 군함이 최고로 그 이지스함, 그래, 이지스함 전 세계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민국이, 미국이 우리나라에 배를 부탁해가지고 전함을 늘려야 돼요. 아마 코이프 저 트럼프가 지금 뭐 큰 소리 하지요. 돈 내놔라, 뭐 해라, 뭐 해라 하는데 얼마 안 가서 기죽고 회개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해가지고 한국에 배를 좀 만들어 주시오. 그 그래, 뭐 만들어 주지. 그러나 돈은 내야지. 돈 달락하지 말고 내야지. 아, 예, 예, 동생 돈 줄게요. 만들어 주세요. 나는 그렇게 될 줄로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통일 한국 된 뒤에 한미동맹이 중요하지요. 한미동맹 깨야 된다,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삐딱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국가에 이익이 안 됩니다. 한미동맹이 중요하지요. 한미동맹을 살리되 우리가 옛날 얻어먹던 시절 끝나고 우리 오히려 미국에 베푼다는 생각해야 되지요. 서로 평등한 평등한 입장에서 서로서로 보충해서 우리는 군함 만들어주고 미국은 또 우리 수출 받아주고 해가지고 우리가 이천사십 년 어간에 미국과 한국이 세계를 이끄는 이 대 강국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의 투자자 중에 짐 로저스, 짐 로저스 세계 투자자 중에 일 등이지요. 나는 북한 땅에 땅을 사놓고 싶다. 북한에 투자해라. 근데 뭐 주인이 김정은 수령이니까 뭐 땅 살 계약서도 안 되겠지요. 그러나 북한에 투자해라. 그러고 이천사십 년에 나는 궁금하다. 만주가 어느 나라 땅이 될까? 나는 궁금하다. 미국의 조지 프리드만이라는 그 지정학자가 있는데 이천사십 년 되면은 만주 땅이 한국에 편입될 가능성이 있다. 그 만주족 있죠. 만주족. 옛날 여진족이 만주족인데 지금 한 이천만 만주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요, 독립국가 만드는 그걸 위원회를 만들었어요. 비밀리에 만주국 재건위원회. 옛날 일본한테 망했던 만주족 있다가 중국한테 합병됐던 나라 인구가 이천만이요. 그 지난해 대표들이 서울에 왔었습니다. 대표들이 와가지고 우리 만주가 독립을 하면은 한국 쪽에 붙겠습니다. 서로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 나라가 주는 것으로 복을 받아서 세계에 미국과 한국이 쌍두마차가 돼가지고 열심히 주는 거. 그러니까 미국에도 가르쳐야 되지요. 우리가 복음을 받았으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예수 그래 믿는 게 아니요. 자네들은 거꾸로 믿어. 줘야 돼. 아프리카 주는 거 봐. 루안다 봐. 남미에 봐. 그렇게 가르쳐주는 나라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복을 줬어요. 이명박 대통령 때 아르헨틴 저 남쪽에요, 산꼭대기에 옛날 호수를 했는데 이 호수 물은 다 빠지고 본래는 바다랬기 때문에 호수인데 소금 덩어리 호수가 완전히 황폐해 있어요. 그걸 이명박 대통령 때 무슨 생각을 했는가? 그걸 삼백만 달러에 샀어요. 그 씨도 못하는 땅을. 그래서 막 야당에서 막 공격하고 왜 국고를 낭비하느냐 막 공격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새 조사해 보니까요, 우리 첨단 무기 만드는 데 필요한 게 리튬이요. 리튬이 땅 밑에 리튬 덩어리요. 덩어리. 전 세계 삼십 퍼센트 리튬 덩어리요. 그 희토류 그래, 희토류. 중국이 희토류를 칠십 퍼센트를 잡고서는 그걸 가지고 무기를 삼잖아요. 한국만, 한국이 우리말 안 들으면은 리튬, 희토류 수출 안 한다. 겁주고 있죠. 근데 한국은 씩 웃지요. 왜냐? 아르헨틴 그 꼭대기 호수의 리튬 덩어리요. 리튬 덩어리. 질이 최고야, 최고. 그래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산꼭대기에 거기에 전문가들이 있으면서 그냥 포크레인으로 퍼내가지고 만들면 돼요. 그 하나님이 그 보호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재미를 들여가 칠레에 브라질에 그런 강산을 찾아다니지요. 아주 하나님이 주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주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넘치도록 채, 넘치도록 채워줄 것이다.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늘 말씀에 뭐라 그랬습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시지요? 우리가 주는 능력, 주는 능력. 성령 받아가지고 주는 사람, 주는 교회, 주는 능력을 받아가지고 땅끝까지 대한민국, 예수 잘 믿어 복받은 나라 대한민국의 깃발을 세계에다가 높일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